안녕하세요, 오뚜기네입니다. 자, 오늘도 주말입니다. 어, 오늘 비가 온다 했는데 하늘 보시면 뭐 한 네다섯 시간 동안은 비가 안 올 것 같은 날씨입니다. 그냥 비 안 오니까 또 주말인데 밖에서 타고 싶어서, 그리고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뭘 찍을까 하다가 갑자기 길을 가다가 생각이 난 게, 이 바닥, 지금 자전거 도로나 길가, 공도 조심해야 될 노면 몇 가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그 노면에서 낙차도 해본 적이 있고 위험했던 적이 있어서 진짜 초보분들한테는 이 노면을 알고 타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. 저는 몸으로 겪었지만 실제적으로 처음 타시는 분은 알면 안 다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진짜 중요한 부분이니까 제가 몇 가지만 지나가다가 노면들을 보면서 초보분들이 이럴 때 어떻게 타야 된다, 여기서 어떻게 돼야 된다, 한순간의 선택이 진짜 자전거 못 탈 수도 있고 자전거도 다치고 내 몸도 다치고 이래저래 손해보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쨌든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가, 자, 여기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있죠. 지금 뭐 너무 더워서 사람이 없습니다. 일단 자전거 도로를 가다 보거나 뭐 어디든 가다 보면 이렇게 돌이 이렇게 연석이 쫙 이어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왜 위험하냐? 자, 자전거가 여기 있잖아요. 만약에 여기서 정차를 했다가 자전거 도로로, 자전거 도로로 진입을 해야 되는데, 진입을 할 때 확실히 꺾어서 들어가서 여기 턱을 제대로 정면으로 넘으면 살짝 탈캉하고 그냥 넘어가지죠. 넘어가지는데 이거를 이 상황에서 비스듬히 가다가 턱이 낮으니까 뭐 되겠지. 근데 엠티비는 좀 덜 위험해요, 확실히. 근데 이런 사이클은 타이어가 적잖아요. 여기서 올라가다가 비스듬히 올라가다가 여기 턱 단차가 있는데, 여기 이런 턱 단차가 다 다르죠. 불규칙해요. 이 단차에서 옆으로 살짝 넘어가다가 여기서 못 넘어가고 순간적으로 타이어가 슬립이 납니다. 타이어가 여기서 턱에서 슬립이 옆으로 가다 보면 탁 나버립니다. 그러면서 바로 낙차되죠. 이거는 제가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. 여기 이런 턱 연석에서 확실히 꺾어서 넘어가야지, 비스듬하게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탁 가버리다 보면 잘못하다가 탁 걸립니다, 턱에서. 그러면서 바로 낙차를 하니까 이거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.
아무튼 이런, 이런 도로에서 확실히 넘어가야지 비스듬히 걸쳐서 넘어가다가 턱 간격에 의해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입니다. 자, 여기 턱 보세요. 진짜 불규칙하죠? 진짜 불규칙합니다. 항상 조심하십시오. 자, 그리고 두 번째. 자, 이런 자도나 공도나 보면 이런 요철들이 있죠. 이런 요철들은 최대한 안 밟아야 됩니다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괜찮겠지 하고 밟는 순간 펑크 납니다. 진짜 뭐 저도 초보 때 이거를 엄청 밟고 다녔는데 아무 생각 없이. 근데 최대한 안 밟을 수 있으면 이거를 최대한 밟지 마십시오. 이 밟는 순간 뭐 tubular 타이어는 십만 원이 넘는 것도 있고, 이것도 제가 밟아보고 펑크가 나봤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이게 펑크가 날 수 있습니다. 항상 이런 요철 부분 그냥 안전하게 이 비켜서 가십시오. 자, 여기 보면 이런 요철들 있죠. 예, 하수도 이런 거를 최대한 비켜 가십시오. 그냥 이런 거 다 밟고 가다 보면 펑크 날 확률이 제가 볼 때 두 배 이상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이렇게 불규칙하게 꺼졌다가 올라오는 이런 노면들 있죠. 뭐 잘 아시겠지만 이거는 튀죠. 여기서 특히 고속으로 갈 때는 이게 탁 튀어버립니다, 자전거가. 그때 딴 생각하다가 이거 핸들바 그립 파지 잘 안 하고 있고 살짝 잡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볍게 가다 보면 여기서 튀어서 또 낙차하죠. 이런 불규칙한 노면에서는 특히나 파지 꼭 잘 하시고, 특히 야간 라이딩 할 때 파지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. 이게 어느 순간에 밤에도 어떤 노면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이런 노면에서 탁 튀어버리면 고속으로 가다가 속도가 빠를수록 심합니다. 팍 튀어버리면 그냥 핸들바 놓치면서 낙차하는 일이 생기니까 이런 부분도 항상 조심하십시오. 자, 그리고 네 번째. 자, 이 부분은 알고도 당하는 부분입니다. 제가 한번 겪어봤지만 얼마 전에 또 비 오는 날에 또 겪었어요. 여기 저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꺾, 위에서부터 이렇게 꺾어서 내려오는 코너 부분 있죠. 근데 이 나무 데크죠. 나무 데크. 지금은 여기 이게 미끌림 방지 이게 슬립이 안 일어나게 해놨는데, 해놔도 이거는 불안합니다. 비 오는 날에는 이건 진짜 진짜 이거는 알고 당합니다. 꺾어서 다운힐로 살짝 내려가는데 속도가 아주 줄여도 이거는 슬립이 날 확률이 높아요. 내려가다가 이렇게 커브를 틀죠. 트는데 노면에 빗물 때문에 이 뒷바퀴 브레이크를 잡으면 더 심하게 슬립이 나고, 안 잡아도 살짝 꺾는 순간, 눕히는 순간 바로 이게 바로 미끄러집니다. 진짜 이 나무 데크 부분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이렇게 커브 틀고 가시는데 지금 이렇게 비가 안 올 때는 저 정도로 가도 되는데 커브 틀 때 아주 천천히 가시든지 웬만하면 이렇게 확 꺾이는 곳에서는 그냥 살짝 내려서 틀고 가십시오. 그리고 다섯 번째, 여기 지금 자전거 도로나 보면 도로에 이렇게 중앙선에 페인트 칠한 부분 있죠? 부분, 이런 부분이 이제 두껍게 칠해져 있다든가 뭐 새로 갓칠한 곳이 비 오는 날에는 특히나 이걸 좀 많이 밟지 마세요. 안 밟는 게 이득입니다. 자, 이상으로 지금 다섯 가지 조심해야 될 노면 간단하게 갑자기 생각나서 그냥 이 핸드폰으로 지금 제가 찍고 있는데, 이거는 진짜 안전과 관련된 거는 너무 뭐 다 안다, 나도 안다 뭐 해서 너무 쉽게 넘기지 마시고 항상 다니실 때 이 부분 생각하면서 다니시면 뭐 다칠 것도 안 다치고 여러모로 나쁠 거, 그러니까 뭐 나쁠 거 전혀 없죠. 이런 말은, 이런 잔소리는 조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많이 넘어져 본 사람으로서 이 초보분들이 꼭 아셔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항상 이 다섯 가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숙지하시고 타시면 안전 라이딩 하는데 확실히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